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매일 1시간씩 걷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요? 걸어도 뱃살은 그대로예요. 정말 많이 듣는 고민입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걷기 시간보다 걸음의 질이 더 중요합니다. 중년의 걷기는 얼마나 오래 걸었냐가 아니라 어떻게 걸었냐가 핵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걷지만 체지방이 타는 걷기는 따로 있습니다. 오늘은 체지방이 잘 타는 걷기의 세 가지 핵심, 속도, 자세, 팔 스윙, 그리고 바로 따라할 수 있는 10분 파워워킹 루틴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왜 걷는데 살이 안 빠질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천천히 걷는 산책은 몸의 지방을 태우기엔 강도가 너무 약합니다. 걷기는 같은 걷기라도 느긋한 산책 걷기와 체지방을 태우는 파워워킹은 완전히 다른 운동입니다. 빠르게 걸으면 숨이 살짝 차오르고 근육이 활성화되면서 몸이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지방 연소가 시작됩니다. 즉, 느리게 1시간 걷는 것보다 바르게 20분 걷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첫 번째 핵심 속도입니다. 지방이 타는 걷기 속도는 말은 할 수 있지만 노래는 부를 수 없는 강도입니다. 숨이 약간 차고 심장이 톡톡 뛰는 정도, 수치로 표현하면 분당 120에서 130보 정도의 속도입니다. 걷기 앱이나 스마트워치를 사용하신다면 분당 걸음수를 확인해 보세요. 만약 걸으면서 전혀 숨이 차지 않고 편하다면 속도를 조금 더 올려도 됩니다. 두 번째 핵심은 자세입니다. 걷기에서 가장 중요한 자세는 다리가 아니라 상체와 골반입니다. 걷는 동안 골반이 뒤로 빠지거나 허리가 구부정해지면 종아리만 쓰게 되고 체지방 연소 효과가 떨어집니다. 자세 체크 방법은 아주 쉽습니다. 배에 가볍게 힘을 주고 가슴을 편 상태에서 척추를 길게 세워 걸어보세요. 머리는 위로, 시선은 정면, 팔은 자연스럽게 앞뒤로 흔들어 줍니다. 상체가 흔들리지 않고 중심이 안정된 상태로 걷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팔 스윙입니다. 팔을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칼로리 소모가 증가합니다. 팔을 뒤쪽으로 크게 보내면 등 근육이 쓰이고 자연스럽게 가슴이 열리면서 호흡도 깊어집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생각하세요. 팔을 크게 흔들면 걷는 강도가 파워워킹이 됩니다. 이제 10분 파워워킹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따라하시면 됩니다. 처음 2분 천천히 걸으면서 호흡을 고르고 자세를 정리합니다. 배에 힘을 주고 가슴을 펴세요. 2분에서 4분 속도 올리기. 보폭을 조금 넓히고 팔 스윙을 시작합니다. 팔을 뒤로 크게 보내세요. 4분에서 7분 파워워킹 구간. 속도를 더 올립니다. 숨이 살짝 차오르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 말은 되지만 노래는 안 되는 속도로 유지하세요. 7분에서 9분 최대 강도. 가능한 가장 빠른 속도로 걷습니다. 팔 스윙을 더 크게 엉덩이 근육을 사용하는 느낌으로 9분에서 10분 쿨 다운. 속도를 천천히 줄이면서 호흡을 정리합니다. 어깨의 긴장을 풀고 마무리하세요. 이렇게 10분만 제대로 걸어도 몸에 열이 나고 땀이 나고 지방이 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걷고 있는데 살이 안 빠졌던 분들 이 세 가지를 기억해 주세요. 속도는 숨이 차는 강도로, 자세는 상체를 세우고 골반 중심으로, 팔 스윙은 뒤로 크게 보내기. 걷는 시간보다 걷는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걷기 하나를 하더라도 바르게 걷는 사람이 체지방이 줄고 혈당과 혈압이 안정되고 체력이 붙습니다. 걷기는 우리 몸에 가장 좋은 운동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장시간 걷기가 아니라 바르게 걷는 20분입니다. 중요한 안내사항입니다. 이 내용은 일반적인 건강정보이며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심장 질환이나 관절에 문제가 있는 분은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시작하시거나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스마트한 중년의 건강 습관 스마트5060TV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